안녕하세요. 윤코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9년 수능특강 영어 6강 4번의 중요 문장을 다뤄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자, 오늘 살펴볼 문장입니다. 단계별 해석을 통해서 꼼꼼히 파악해 봅시다. 어려운 점 없습니다. 자, 첫 문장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in 2010, A was lower than B. 2010년에 A는 B보다 낮았다. 어렵지 않죠? Low, 낮다. Lower than 하면은 보다 낮다. 자, 그래서 뭐가 뭐보다 낮았냐면은, 자, the PM 2.5 concentration in London was lower than the PM 2.5 concentration in Paris. 자, 런던의 PM 2.5 농도는 파리의 PM 2.5 농도보다 낮았다. 두 개 반복되지. 자, 두 개 반복되면 어떻게 해준다? 뒤에 거를 that으로 바꿔준다. 그지? 자, 그래서 that of 구문도 가능한데 that 다음에 전치사 오면은 그냥 다 앞에 거 받을 수 있어요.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여기서 뒤에 that은 뭐를 받는다? 앞에 나온 PM 2.5의 농도를 받는다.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리고 요것도 the concentration, the concentration 두 번 나왔죠. 그러면 뒤에 거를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That으로 바꿔주면 된다. 자, 그래서 런던의 농도는 파리의 농도보다 높았다. 자, 근데 얼만큼 높았냐를 지금 by A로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구분해줘야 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자, by는 덧셈 뺄셈의 전치사입니다. 뭐뭐에 의해서라고 쓸 수 있는데 숫자랑 같이 쓰면은 덧셈 뺄셈이야. 자, 그래서 이걸 to랑 비교할 줄 알아야 돼요. To는 목적지죠. 그치? 그러니까 자, the rate of 5% increase to 10% 하면은 5%가 10%에 도착한 거야. 그러니까 10%가 되었다라고 해석을 해주고, 자, the rate of 5% increased by 10% 하면은 자, 10%가 더해진 거예요. 덧셈의 전치사니까. 그지? 자, 그러니까 5 더하기 10 하면은 15%가 된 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보면은, 자, 그래서 뭐 런던의 농도는 1 micro cubic meter만큼 높았대. 저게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1 마이크로그램 뭐야 뭐 아무튼 뭐 수학 용어겠죠. 아무튼 뭐 1만큼 높았다. 뭐 그런 얘기 하고 있고. 자, 그래서 합쳐주면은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that of 구문, that 플러스 전치사 했으면 무조건 앞에 나온 전치사 앞에 있는 놈을 명사를 대신 받을 수 있다. 기억을 해주시고, 자, by는 뭐였습니까? 덧셈 뺄셈이었죠. 그지? to는 목적지였지. 그지? 두 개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 강조를 했었습니다. 자, 이것으로 수특 영어 6강 4번 중요 문장 가이드 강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